제대로 놀려주마.
내가 처리하지.
아! 아, 나, 나, 나! 왜 죽여? 아, 이거 내 힐을 받지. 어, 야.
보면 사람을 찢어.
이제 커튼콜 시간. 널 한 편의 시로 써주지.
Hello, motherfucker.
아! 아유, 씨! 아! 아! 아유, 씨! 진짜 오네. 아, 나 어떡해. 누나가 창달리 보여줄게, 창달리. 어마. 아! 아, 나 어떡해. 갑시다. 듀오로 하자. 어떤데?
아니 형님 듀오 치킨식 각방 이백 개라고요?
중에
예?
난
육자님도 백 개 얹어드린다고요? 예? 소나무님도 삼백 개라고? 뭐야, 각방 육백 개? 끝났다. 저 사람들이 이게 절대 지갑이 안 털린다라는 생각으로 지금 미션을 거는데
그냥 기분은 나쁘네요. 저 항상 근데 안전자산 지켜드리거든요. 저 맨날 못 털어요.
제가 그냥 진짜 탈탈 털어드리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미션 줘도 못 털어.
쓰담쓰담.
미라마.
미라마 잘하시잖아요.
아, no.
예? 아니 미라마 제일 좋아한다고 들은 걸로 알고 있는데 듀오니까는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요?
그러면? 응, 응. 아, 가능하지, 가능하지. 아까 누가 그랬는데 하루 종일 하는데 치킨 먹고 못 봤다고. <laughs> 진짜.
방송하시는데?
아까 누가 들어와서 그 얘기하고 들어 나갔는데 누가 나 롤하고 있는데 배그 치킨도 못 먹었으면서 롤 한다고 뭐라 그랬는데.
그 말이잖아 그게.
뭐야?
지금 롤 할 때냐.
야, 그런 얘기지. 왜 그러고 있냐 이런 얘기지.
지금 배그 실력이 그런데
그렇죠. 아, 손이 느려서 그래 자식들아.
보여주세요.
치킨 먹고 웃으면서 나간다 이 자식들.
이번에는 우탄총으로 간다. 보여준다.
보여주나요?
제가 지금 배그를 한 사 일인가 오 일 만에 하는 거거든요.
갑자기 그런 얘기는 왜? <laughs>
그래가지고 적응 기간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도 잘하시잖아요. 그쵸?
예?
네?
말끝이 흐려지는 거 보고 지금 제가 조금 당황했거든요.
<laughs>
자신 있게 좀 말 좀 해주시면.
그래도 잘 하시잖아요.
예, 목소리가 점점 작아지시네요.
네, 자신이 없네요.
예, 예.
아니, 아까 이 킬 하는 거 보니까 잘해. 잘해, 잘해. 잘해, 잘해.
아, 믿어 의심치 않습니까?
네, 그럼요.
어? Flare gun이다. 실화인가?
와, 그 수륙양용 부르면 그냥 끝나는 건데?
어, 그 양용이 부를까요?
네, 좀 이따 부르시죠. 아, 이거 진짜 이번 판 치킨 각인데 사십팔 명 남았는데?
나이스.
진짜 뺏기지 않겠지? 아,
하긴. 천천히 가요. 뒤집어지지 않게.
네, 예.
어, 뭐야, 얘네.
어, 이 새끼 뭐야?
어, 어, 쏜다, 우리.
어, 안 맞았어.
따라오나? 따라오면 세워도 되면. 세워, 세워도 돼.
아,
싸워도 돼. 그렇게 혼자 따라오는 건 죽여도 됨.
두 명이야, 두 명.
하나는 뒤에, 어, 뒤에 있어. 완전 뒤에. 쟤 엎어졌다, 하나. 오토바이. 뒤에 오토바이 엎어졌어.
<laughs> 쟤 데려, 살리러 간다.
어, 와, 저거 죽여도 되는데.
어, 잡으러 갈까?
여기서 쏴도 되는데, 나 팔 배야.
쟤네 잡으러 갈까?
아싸. 하나 기절, 여기 이 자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킬 떴어, 킬 떴어. 하다. 나이스.
무적이지. 수륙양용 있으면.
가자! <laughs>
예, 진짜 치킨 먹겠습니다. 빨리 끝낼게요, 그냥. 숲다 수어 그냥 이거 차만 있으니까 그냥 무적이구만.
딱 이제 들어가면 돼, 천천히.
우리 뒤에도 수륙양용 차인 것 같은데?
목표를 포착했다.
어,
어, 없나? 한 명이다, 한 명.
확인.
더블 킬.
나이스!
나이스.
숲다 수어! 꼭대기로 올라갈게요.
네.
저기 위에 꼭대기.
좋은 자리 선점하자.
오케이. 열한 명 남았음.
나이스.
이거 진짜 치킨 먹어야 됨. 이번 판 못 먹으면 우리 가망 없음. 저 새끼 잡자.
오케이. 나머지?
저기 이십, 이십오 번
어, 잡아, 잡아.
같이, 같이 쏘.
오케이, 오케이. 지금 썼어야지. 그냥 쏘지. 어, 아, 안 돼! 어, 뒤에도 오는데? 어, 뒤에도 쏜다. 안으로 들어가. 괜찮아, 괜찮아.
거기 있어요, 그대로. 어, 뭐야.
안 돼, 안 돼. 여기 양각. 뒤에서 쏴가지고. 양각이니까 들어가기만 해요. 인, 인해.
쓰담쓰담.
내 말이 치킨각인데 좀 위험하다, 혼자라.
와, 여기도 있어?
어, 얘네 너무 불리하다. 이거 차 하나 가, 가겠다. 어, 어, 괜찮은데? 어.
뭐야, 이거. 얘네 뭐야, 이거.
No, God, please!
뭐야, 이거. 얘네.
<laughs> 얘네 뭐야?
왜 여기 왜 있어, 얘네. 고맙다. 나 연막 집 안에 있을게.
<laughs>
개꿀.
이게 웬일이냐. <laughs> 개꿀이다, 진짜. 내리지 마. 발소리 난다. 발소리, 발소리. 내 발소리 안 듣지. 얘가 따라왔네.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아, 씨발!
아니, 왜 내려? 내리지 말랬잖아, 내가. <laughs> 바보.
야, 씨발, 차 뺏겼다!
따라가지 마. 따라가면 안 돼. 따라가면 죽어. 아니, 따라가지 마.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말라니까. <laughs> 내가 내리지 말랬지. <laughs> 왜 내려? 앞에 있는데. <laughs> 바보.
아니, 차를 뺏겼어?
당연히 바퀴 뺏기지. 내리지 말랬더니 거길 내리네. <laughs> 왜 내린 거야? 앞에 왔는데.
아니, 화염병 던질라 했지.
왜?
에?
당연히 차 타지. 내리면.
와.
어, 미쳤다. 내리. <laughs> 거기서 차에서 내리면 어떡해. 일 대일인데 차에서 내렸어. <laughs> 실화야? <laughs> 아, 진짜 웃기다. 아, 개웃겨. 미쳤나봐. 내가 내리지 말랬잖아.